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역사회 간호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자, 지역사회 간호학 책이 엄청 두껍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이 그거를 서브 노트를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일일이 손글씨로. 그죠? 정말 시간도 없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서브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별 표시는 없고, 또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무슨 표시가 돼 있어 라고 이 책을 보시면서 그걸 느낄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걸 포스트잇에 붙여서, 근데 포스트잇에 정리를 해서 여기다 붙이면 여러분만의 완벽한 서브 노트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서브 노트, 이 핵심 노트의 사용 설명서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별표가 하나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요거는 기출문제가 한 번 제출됐다, 출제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별표 두 개는 기출문제가 두 번 정도 됐다. 그죠? 그럼 별표가 세 개는요, 이거는 세 번 이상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요거는 엄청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외우고 무조건 암기하고 무조건 이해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별표가 없는 것들은 안 해도 되나요? 아니에요. 그것들도 언젠가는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제시를 한 거고, 또 어떤 때 보시면 파란색 글씨가 있을 거예요. 파란색 글씨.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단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파란색 글씨를 제가 가로놓기를 하고 싶었는데, 예, 그러긴 좀 그래서 그냥 파란색 글씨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정도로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되게 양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핵심 정리를 했지만 양이 많아요. 그래서 좀 시간을 빨리빨리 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을 빨리 하면 여러분이 잘 못 쫓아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할 거고, 어떤 어떤 내용이 있고 여기는 어떤 것들 좀 신경 써라 라고 얘기 알려드릴 겁니다. 예, 요 정도로 간단히 끝낼 거고, 자, 요번 한 시간 동안에 뭐를 할 거냐면 일단 정책 얘기가 들어가요. 네, 정책에 대해서는 그렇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근데 얘가 안 나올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시를 한 거고, 그 다음에 건강에 대해서 나올 거예요. 자, 건강에 대해서는 건강 모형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생의학적 모형, 총체적 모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대부분 간호학 체계, 간호학 그 학교에서 배우는 간호학 체계는 크게 생의학적 모형하고 총체적 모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만 좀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 문제에 나왔던 라논드요. 자, 라논드는 무조건 외워야 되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 단골 문제인 지역사회 간호사의 역할이요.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근데 웬만하면 다 맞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제일 중요한 두 가지만 제시하고 나머지는 그냥 제목만 달랑달랑 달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엄청 중요한 역사 얘기가 나올 거예요. 자, 역사 얘기는 크게 둘로 접근해 들어갔습니다. 외국의 역사가 있고 대한민국 한국의 역사가 있을 거예요. 자, 한국의 역사도 크게 셋으로 나누는 건 아실 거예요. 이것도 좀 이따 다시 설명 들어가는데 특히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 보시면 되고, 특히 한국의 역사 같은 경우는 다시 또 둘로 셋으로 나누긴 하는데 가장 큰 게 두 개거든요. 하나가 보건간호가 있었고 또 하나가 지역사회 간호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두 개를 구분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겠다. 이거는 암기라기보다는 이해 쪽으로 가시면 돼. 보건간호가 어떤 시대인지, 지역사회 간호가 어떤 시대인지. 그래서 이해 쪽으로 가시는 게 훨씬 편할 겁니다. 이것도 좀 이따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으로 가셔서 이제 적정 보건의료 서비스의 조건. 적정 보건의료 서비스의 조건. 요거는 단순하게 구구단 외우듯이 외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회경제적 특성. 제목만 갖고도 다 내가 들었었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사회경제적 특성은 얘도 시험 문제 종종 나오는 애니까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 그죠? 그 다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보건의료 체계의 구성 요소. 보건의료 체계의 구성 요소. 요게 아무래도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부연 설명 들어갈 겁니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진료비 보상 지불제도. 진료비 지불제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행위별 수가제. 시험 문제 매번 나오는 건 아시죠? 근데 이것도 그렇게 틀리신 분은 없더라고요. 이거 틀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다 맞으셔서 이것도 제가 그렇게 가볍게 좀 터치해서 들어갈 겁니다. 요게 1시간 동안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하고 지금부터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정책에서는 책이 처음에 194쪽일 겁니다. 194쪽에 보시면 보건정책의 결정, 그래서 그 단계가 있을 거예요. 정책의제 설정 과정, 그다음에 정책 결정, 집행, 평가, 종결. 그래서 요 순서를 외우시면 좋은데 순서 외우기가 좀 힘들어요. 그럼 첫 번째라도 좀 외워두세요. 첫 번째, 정책의제 형성 과정은 뭐냐면 국가가 자, 1년 살림살이를 하죠. 1년 동안에 국민이 갖고 있는 문제 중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까라고 문제를 뽑는 과정을 정책의제 형성 과정이라고 표현했고요. 시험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어떤 상황을 제시할 거예요. 상황을 제시하고 이거는 정책의 어떤 과정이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읽어보시면 아, 요게 문제를 뽑는 과정이구나, 아니면 요거를 집행하는 과정이겠구나라고 감이 좀 잡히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짝짓기를 좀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우리나라 보건정책의 변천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건강 개념이요. 자, 건강 개념은 크게 생의학적 개념, 그 다음에 생태학적 개념, 또 사회생태학적 개념, 그 다음에 총체적 개념 이렇게 있는데 요것만 우리 알자. 생의학적하고 총체적 개념만 알자라고 표현했고요. 자, 생의학적 개념은 뭐예요? 숙주라는 몸에 병원체가 들어가. 그러면 나는 병이 생기는 거죠. 근데 병원체가 나갔어. 그럼 나는